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주소녀 엑시와 다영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걸그룹 우주소녀의 엑시와 다영이 참여한 드라마 어서와의 첫 번째 오에스티가 지난 십구일 공개가 되었습니다. 엑시와 다영은 십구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케이비에스 투티비 새 수목 드라마인 어서와의 오에스티 파트 원 어마어마를 발매를 했습니다. 어마어마는 중독성 넘치는 사운드에 상큼발랄한 두 사람의 목소리가 더해진 봄에 걸맞은 댄스곡인데요. 엑시와 다영이 참여한 이번 오에스티는 첫 방송을 앞두고 특별히 선공개가 되는 것으로 첫 회를 기다리는 시청자들과 일주일 먼저 만나며 드라마에 대한 호기심을 한층 더 배가시킬 전망입니다. 특히 톡톡 튀는 매력을 담은 어마어마를 통해 드라마에 활기를 불어넣을 예정으로 어떤 색깔의 음악이 탄생할지 음악 팬들의 기대감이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드라마 오에스티는 처음으로 선보이며 화제를 모은 엑시와 다영은 우주소녀의 멤버로 이천십육 년 모모모로 가요계에 데뷔해 마법학교, 카니발과 서커스, 썸머송, 승마복 등 신비롭고 몽환적인 컨셉의 음악을 선보이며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해에는 라라러브와 부기업, 이루리까지 특유의 그룹 색깔을 그대로 보여주는 앨범을 연달아 발표하며 인기 걸그룹으로 자리매김에 성공했습니다. 더불어 엑시는 팀의 래퍼로서 앨범의 전곡 랩 메이킹에 참여하고 자작곡 겨울잠, 이월의 봄, Don't Touch를 발표하는 등 뛰어난 아티스트적 면모를 자랑했습니다. 다영은 그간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 그 다음에 배틀트립, 워터걸스 등에 출연했고 네이버 나우, 오디오쇼 호스트부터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정은지의 가요광장 게스트까지 다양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으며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인 팔라완편 방송을 앞두는 등 예능 대세로서 맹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다영과 엑시가 오에스티에 참여해 삼월 이십오일 첫 방송이 되는 어서와는 미묘한 설렘을 다투는 판타지 로맨스 코미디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우주소녀 엑시와 다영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